데이비드님, 전에 부산에서 일본 사람이 관광 와서 돌아가신 네, 부모들이 너무나 사변에서 놀랐어요. 우리 같으면 바닥에 굴렀어요. 이게 다 보면서. 아, 맞아요. 진정. 그 한국에서는 야, 좀 진정해라는 말을 진짜 많이 쓰잖아요. 부산 들어가서. 진정해.
지금 이재명 재판이 상고심에서 아주 속도가 빨라지고 있는데, 이 재판, 이 파기 자판이 돼서, 그러니까 대법원 내에서 스스로 재판을 해서 결정을 내리면은 그 속도가 빠르죠. 지금 전원합의체에 회부됐습니다. 그리고 그 14명의 재판관 중에 노태악은 회피를 하고, 천대엽은 그 법원 행정처장이니까 이제 빠집니다. 그럼 12명이 재판을 하는데, 전원합의체에서 하는데 지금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지금 아주 빠른 속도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파기자판이 안 나오고 만약에 파기환송으로 갈 수도 있는데, 파기환송도 좀 빠른 결과, 빨리 결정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파기환송이 두 가지가 있는데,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과 무죄 취지의 파기환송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하급심 원심법원을 기속하기 때문에 대법원에서 만약에 무죄 취지로 파기환송했는데 원심법원이 다시 또 뭐 무죄로 하고 하여튼 대법원하고 반대되는 판결을 하면은 그 무한반복됩니다. 근데 최종 결정은 이제 대법원이 해야 되니까, 대법원이 무죄 취지 파기환송이냐 유죄 취지 파기환송이냐 이게 중요한데, 만약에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 파기환송을 하면은 거의 이재명에게는 아주 치명타입니다. 왜냐하면 그 결국은 이재명 선거법이 유죄가 난다는 겁니다. 유죄가 지금 그 당선 무효형이, 그러니까 1심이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이니까 그걸 유죄 취지로 만약에 파기환송하면 이재명은 이제 완전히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파기환송을 하면은 이재명 대선에는 나올 수 있지만은 그 여론, 국민 여론이 이제 급격하게 악화가 되는 거죠. 대통령이 됐을 때도 결국 그게 유죄가 나오면 대통령직을 계속 수행할 수 있느냐, 아니면 뭐 대선을 다시 치러야 되냐, 이런 문제까지 생기니까 그게 이제 아주 굉장히 결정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지금 윤 대통령, 저 새끼 또 왔네. 저 새끼 경상도 놈이라 예천 놈이라 그러더만.
모르겠어요.
경북 예천 놈이래, 저 새끼. 저 이름이 뭐다, 저 새끼.
아니면 목도
하여튼 저게 일부러 저지라고 다니는 거야. 일부러 계속 지랄, 아유, 저 씨발 쓰레기 같은 새끼. 저 새끼 이전에 우리 헌재 앞에 우리 팀 왔길래 내가 삼각대로 <laughs> 얼굴을 막 찍으려고 그랬더니 창문을 열고 있더라고. 그 도망가더라고, 개새끼. 저 새끼 그 일부러 개지랄 떤다니까. 저 새끼 그래서 벤츠 끌고 다니, 벤츠. 이거 해가지고 돈 좀 벌었는가 봐.
비가 오면 사람들이 숨쉬를 못하죠. 아, 그렇구나. 예, 우리보다 유난히 차가 많아요.
저기 가서 또 욕하고 사고 치라, 어? <laughs> 저 또 시작하네. <laughs>
아, 여기요? 야곱 선배 아니에요.
저 두 사람 완전 일과야, 일과. <laughs> 일부러부터 일부러. 일부러 저질한다니까?
가 줄이 많아서 여기 차가 많다. 그건가요, 혹시? 맞아요. 스리님 팬팀 있을 때는 구독자가 비슷한데 보니까 너무 갑자기 이해되네요.
지금 또 좌파 한 놈이, 좌파 유튜브 한 놈이 또 들어와서 일부러 또 뭐 시비 걸고 뭐 이런 놈 한 놈이 있습니다.
앤드님네
저 놈은 아주 상습적으로 오는 놈입니다.
여기 군복, 빨간 모자 야곱 선배. 고산이 이모티콘 제 거만 안 쓰셨네. 감사합니다. 네, 군복 입고 빨간 모자 쓰신 사람 야곱 선배.
지금 여기 윤 대통령 사저 근처에는 한 10여 명 정도, 유튜버 포함해서 한 10여 명 정도가 지금 앞쪽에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린스님 반갑습니다. 탄핵무효, 지금 탄핵무효 운동도 지금 계속하고 있고, 서정욱 변호사가 그 탄핵 심판에 위법적인 요소가 있었다. 그 정형식하고 조한창이 협박받았다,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뭐 나름 증거조사도 하고 이러고 있다고 합니다.
아, 남는 사람들은 조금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건 아무래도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일단은 대선에서 우리가 이기는 게 훨씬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대선에서 지금 김문수가 만약에 1등이 되면, 국힘에서 1등이 되면은 저기 한덕수 총리하고 단일화를 한다, 이런 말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김문수가 우리 이 보수 진영의 후보로 나갔을 때는 조금 지금 진다는 그런 조사가 많거든요.
엄마 선생님 저를 얼마나 잘하시는데.
근데 이제 한덕수하고 단일화 하면 시너지 효과가 생겨가지고
내가 없으면 언제 한번 행진 갈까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가 아니면 지금 한덕수하고 이재명이 붙었을 때는
팔 보세요, 팔.
지금 그 오차 범위 내에 있는 그런 조사도 나오고 이럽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저기 우리 우파 진영이 분열하지 않고, 그 뭐 잘 쉽진 않은데,
남성으로 힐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저놈 저 누구야, 이준석이까지 포함하는 또 뭐 빅텐트가 가능할 수도 있고, 지금 허은아가 탈당했습니다. 이준석하고 싸워가지고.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죠? 아, 정말요?
그래서 허은아도 뭐 여차하면 봐서 또 우리 그 보수 대연합에 또 끌어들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하여튼 빅텐트론, 그걸 넘어서 뭐 자이언트 텐트론 이런 것까지 나오니까 그런 거로 이제 해서 좀 세력을 더 많이 불리는 게 아무래도 좋죠.
학원 끝나고 이제 와야지. 늦게 와요.
세력을 불리고 이러면은, 아줌마 여기 옆에 여기 일로 지나가면 되는데 왜 뭐, 아니 내가 이쪽에 비켰는데 아줌마 뭐 어디 뭐 돼지 이거 못 지나가게?
아저씨 좀 내려오셔서.
어? 뭐 아저씨 아줌마가 그냥 하면 되지 뭐 헛소리 하는가.
네, 애기 있는데.
이상한 아줌마지.
여기 내가 지금 있는 자리에 여기 씨발 한 세 마리도 지나가겠다, 세 마리. 아줌마가 지금 괜히 시비를 걸잖아.
그게 아니라
시끄러워, 시끄러워. 내가 지금 뭐 일부러 옆에 비켜주고 있었으면 됐지. 뭐 소리. 빨리 가요, 가. 꺼져, 빨리. 짜증나니까. 꺼지라고, 시끄러우니까. 씨. 당신들이 아주 사고방식이 상식적이지 않아. 니 완전 상식이야, 인간이. 내가 여기 씨발, 여기 사람 한 세 명도, 내가 씨발 다 막았어.
지나가는데 좀 비켜달라는 게 잘못했어요?
여기 일부만 약간 서 있는데. 니가 그 소리 하는 니가 지금 상식이 어긋나는 거야.
아, 옆에 계신 분한테 물어봐. 누가 승질냈는데.
누가 일로 와봐. 여기 내가 지금 지나갈 수 있는 거 못 지나는가.
아니, 애기하고 지나가니까 좀 비켜주면 안 되냐고 내가 좋은 말로 했어 안 했어?
애기하고 지나가면 한 명씩 지나가면 돼. 세 마리, 네 마리도 지나가겠다, 이 개. 아니, 성질나게 하잖아.
어디다 대고 말을 함부로 하고 앉았어 진짜.
네가 지금 먼저 시비를 걸었잖아. 나는 아무 소리 안 하고 가만히 있었어.
뭘 시비를 걸어요? 뭘 시비를 걸어? 뭘 시비를 걸어?
네가 시비를 걸었잖아.
어디다 삿대질이야 어디다?
네가 지금 뭐 시비를 걸었잖아.
네가?
야, 네가 생각해봐라.